아, 근데 질 뻔했는데 전판에? 어. 아이디가 노초보. 어휴, 어휴. 창피하다, 창피해. 노초보보단 햄버거 사수가 낫지. 오케이. 연습해와요, 오빠님. 정석배도 보여드려, 오케이. 자, 인구수 팔 때 barrack 지으시면 되고요. 부서플. 토스전이든 테란, 저그전이든 무조건 팔 배 하시면 돼요. 팔 배. 팔 배가 좋아요. 왜? 토스전은 센터게이트 막으려면 팔 barrack이 좋고요. 빠른 마, 마린이 빠르기 때문에. 저그전은 반대로 팔 barrack을 해주시면 빠른, 빠른 마린으로 bunkering을 할 수가 있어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좋습니다. 팔 배 하시는 게 좋아요. 세금 일에 의미 없지. 어. 그리고 십이 대 가스. 저그전은 탱크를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십이 가스. 그리고 저그는 입구만 보세요. 입구. 정찰은 무조건 입구만. 봐봐. 어, 봤네? 이거 입구 안 막는다 뜻인데? 아니면 다섯 시야. 와, 입구를 안 막아요? 아이고. 끝났지 뭐, 입구 안 막으면. 입구를 막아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구를 안 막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입구 안 막으면 어떻게 이겨. 자, 그리고 발업링인지 아닌지 봐야 돼요. 입구 안 막았다는 거는 링 쓰거나 lair를 빨리 간다는 뜻인데 lair가 느려. 발업링의 가능성이 커요. 자, 보는 거야. 이거 계속 봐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는 거야. 계속 봐주면서. 자, 링이 좀 많죠. 발업링이란 뜻이에요. 팩토리. 발업링이란 뜻이야. 가지마.
막으면 이겨요. 그냥 모으세요. 모으면 이겨. 모으면. 팀업하고 메딕 찍고. 안 가면 이겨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엘씨비 한 번 더 보내. 발업 됐는지 안 됐는지 확실하게. 입구 안 막으면 못 이겨요.
준비됐습니다.
특히 십자에선 더 못 이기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발업 체크. 아씨, 이건 내 실수. 죽으면 안 되는데, 이 엘씨비. 괜찮아요? 죽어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그리고 그냥 고!
어디가 아프세요?
가면 돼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 발업이어도 상관없어.
어디가 아프세요?
그냥 가. 고!
알겠습니다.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빈지 봐도 돼. 그냥 고.
불필요하신가요?
빈지 봐도 돼. 달려, 그냥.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연구 완료.
달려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잘가. 한마디 해주시고요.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빠이빠이야. 자, 빠른 럴커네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자, 오른쪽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입구를 안 막으면 이꼴 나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뭐냐, 바로
끄셨군요.
즉시 가겠습니다.
사거리가 안 닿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어찌할 거예요, 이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이고, 누가 이득이겠어요? 제가 이득이죠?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작전 개시. 네. 불태우자. 불태우자. 불태우자.
부속건물 완성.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너무 꼬라박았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워낙 좋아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투해처리인데 lurker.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그냥 vessel로 하면 끝. Command. 막혀도 막힌 게 아니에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피해줬잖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nken 박았지, 저글링 뽑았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 뭐야.
준비됐습니다.
당하지 마. Lurker 들어온다. 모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urker 들어왔죠? 그쵸? 이런 저글링에 흔들려서 다 빼잖아? Lurker 난입하는 거야. 엠베 안 짓습니다. 왜? Vessel 나오니까. 근데 상대 scourge도 못 뽑아요. 왜? two가스에 two hatchery니까 scourge가 가스가 없거든. 그냥 이렇게 그냥 천천히 하면 이겨 있어요, 게임이. 지가 알아서 꼬라박을걸? 아니, 공업 안 해도 돼. 왜? Bionic은 쓰다 말 거니까. 이게 점사만 따여줘 빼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급한 건 상대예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러면서 난 mechanic 가면 돼. Command 올렸잖아. Mechanic 가면 끝.
업그레이드 완료.
공업은 필요 없습니다. Marine은 딱 적당히 쓰고 버릴 거예요. Mechanic이 더 좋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하고 스캔도 있는데 뭐.
연구 완료.
예, 아마 빠른 hive일걸? 내가 봤을 때. 아, 이렇게 안 지지. 하이? 자, 이제 lurker 거의 세 마리 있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끝. Scourge도 없어. 그냥 vessel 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ourge도 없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가면 돼요. 빈집도 못 와요. 상대 가난하기 때문에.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끝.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자, 잘 가. 어, 자, 여기서 비전 한번 딱 쳐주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바이.
어디가 아프세요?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테란 대 저그 밸런스도 거의 무너져 있기 때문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답이 안 나와, 이거. 거의 저프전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밸런스가 무너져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저테전도. 그냥 빨무 저그는 하지 마, 그냥.
어디가 아프세요?
하지 마, 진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Hatchery가 이제 네 개네. Command 또 올려. 제가 얘기했죠. Barrack 필요 없다고.
어디가 아프세요?
Barrack 그냥 다 들어요. Marine 뽑는 것도 다 자원이잖아. Factory 늘리고, Starport 더 늘리세요. 가스 더 늘리고, 팩토리 늘리고, Armory 짓고. 계속 다음 수를 생각하는 거야.
부속 건물 건설 완성.
이걸로 안 끝나더라도 다음이 더 강력하게. 이렇게. 좀 막혀도 돼요, 사실 저거. 막혀도 이겨. 근데 이거 못 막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삼 센티미터 드랍 와도 돼. 상관없어. 뭐가 와도 돼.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래, 나 비전도 켰잖아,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까 철 러시 갔을 때 그거 막혔지만 그거 이긴 거야.
호출하신 분,
그만큼 저거가 불리해요. 아이?
어디가 아프세요?
십칠 킬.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꼬라박. 자, Lurker! Defensive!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바꿔서 하면, 오케이, 바꿔서 go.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바꿔서, 바꿔서. 바꿔서 go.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바꿔서 해도 못 이겨? 피부요. 아, 저 피부 많이 좋아졌어요. 예. 자, 이제 바꿔서 또 털어주면 이제 멘탈이 나가겠죠? 피부 저 연습 미션 할 때 피부 진짜 지렸는데, 지금 거의 뭐, 피부, 어? 미남까지는 아니어도 회복됐어요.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가자! 얼굴은 나아질 생각이 없다고? 학동아, 너보단 잘생겼을걸? 바꿔서 했는데 개발리면, <laughs> 가죠? 아니, 이것도 지면 나락으로 가실 것 같은데, 맞나요? 아, 웃지 마세요. 왜, 왜, 왜? 게임 해야 그, 제가 하면서 힐링하는 맛이 있죠. 뭐, 개소리 하는 거야, 자꾸. 자, 테란전은 일단 무조건 인구수 구 대 hatchery 지어. 토스전이나 테란전이나 똑같아. 입구 hatchery 짓는데, 저, 토스전은 입구를 막아. 왜? zealot 최대 못 들어오게. 근데 테란전은 입구를 열어줘요. 왜? 나중에 탱크가 때리는데 hatchery 먼저 깨지면 안 되잖아. 그니까 이렇게 짓습니다. 자, 그리고 드론 하나 찍고 spawning. 그리고 overlord. 자, 그리고 프로토스전은 한 시인 거 보고 나서 열두 시로 가겠지만 테란전은 입구로 갑니다. 왜? 마린이 나오니까. 오케이? 다 이유가 있어요. overlord를 이렇게 가는 이유. 이때 건물을 이걸 짓는 이유 다 있으니까요. 디제이 거 따라하라는 이유가 다 있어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잘생긴 이유 다 어? 있습니다. 오케이? hatchery 짓고 가스, 지금 가스, 가스. 가스 드론 하나, 가스 하나. 자, 여기가 포인트야. 여기 포인트. 여기 진짜 포인트. 여기 포인트. 자, 봐봐. 입구에 드론 갔는데 벙커가 있어. 그럼 저글링. 벙커가 없어. 그럼 드론. 오케이? 삼 드론.
입구에서 저글링 하나, sunken 하나, 가스. 최적화입니다. 자, 드론이라고. 저글링은 딱 한 쌍만 뽑으세요. 한 쌍만. 하나의 드론도 더 찍어야 돼. 불리하기 때문에 저그가 많이. 자, 딱 저글링 한 쌍. 자, 딱, 딱 lair. 봐봐. 자원 지금 딱딱 맞아. 최적화야, 이게. 딱 지금 타이밍이 딱딱 맞는 거야, 지금 이거. 올드론, 올드론. 올드론. 이제 여기서 이제 뮤탈 갈지, lurker 갈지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뮤탈 컨트롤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뮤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드론 저글링 찍지 않습니다. 자리 개구려요, 옆자리네. 자, 이제 sunken 지어주세요. 계속 드론 sunken, 드론 sunken, 드론 sunken. Sunken 계속, 이제부터 sunken 계속. 드론 잘 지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저글링으로 계속 보는 거야. 메딕이 들어오나, 마린 몇 마리 있나, 체크. 자, lair 완성되면 바로 spire 딱 돼요, 이백 원. 그리고 가스 두 개. 자원 보니면 딱 맞아요. 가스 두 개. 자, 메딕 있죠? Sunken 더. 근데 아마 이, 이렇게 메딕 빠르죠? two barrack이야. Two barrack이야. 그럼 뭐야? 탱크란 소리예요. 이거 마린은 압박용이고 이제 이따 탱크 올 거야. 오케이? 자, 가스 캐고. 자, 이거는 몰래 barrack 체크 용도야. 둘, sunken은 여섯 개면 돼요. 여섯 개. 공부를 딱 이렇게 했다면. <laughs> 자, 사 메디. 어, 잠깐만. 사 메디? 왜 이렇게 많아, 말이. 오, 메디 왜 이렇게 많이 뽑았어. 자, 이거 스바타. 자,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아, 왜 그래, 왜 그래. 열심히 강의하고 있는데 왜 그래. 그러지 마. 자, 그리고 이제 구뮤타 딱 찍으면 됩니다. 거의 구뮤타 딱 자원돼요. 구백, 구백. 오케이? 라바 딱딱. 딱딱. 딱. 딱. 구뮤타 딱. 이런 거지. 이게 바로 뮤탈 빌드였습니다. 오케이?
딱딱 랜덤. 음. 아마 여러분들 이거 처음 하시면 자원 안 맞을 거예요. 저는 이제 하도 많이 해갖고 된 거고. 온다. 탱크 나왔죠? 그죠? 자, 저는 아마 이 정도 상대는 뮤탈로 이긴다 봅니다. 예. 오. 솔직히 뮤탈로 끝낼 수 있을 거라 보는데요. 얘 정도는? 실력 차이가 나서. 자, 뮤탈 컨트롤은 뭐 알려드릴 수 없어요. 그냥 연습하세요. 끝! 탱크 잡았죠? 추가타 자르면 끝! 하이브 가고, 추가타만 열심히 패면 끝! 끝! 여기요? 뭐라고요? 바꿔서 하면 뭐라고? 자, 이렇게 피 빠진 거는 빼주시고, 뭐라고요? 발길이네요.
끝! 이제 가디언, 디바, 끝! 이러고 비전. 수고요! 이러고 비전하면 이제 알보도 못 막는 거지. 바꿔서 해드렸는데 소감 좀요. 발키리 나왔어? 어, 그래. <laughs> 발키리 hi? <laughs> 소감 좀요, 발키리 hi? <laughs> 아니, 소감, 소감 좀요. 아, 죽지마. 형이 있어야 내가 해는 맛이 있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장난 같은 소리야. 어, 니랑 안 해? 어, 안 해?